같다고. 나중에 디스크 걸려요.
이제 부실하거든요.
오브베이스 있는 데는 꼽지 마세요, 꼬지.
저번에 걔네 했잖아.
어?
걔네 했잖아.
그럼 말아야지, 어떻게.
괜히 잘랐어.
너무 짧게 잘랐어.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럼 말아야지.
뺑빵하고 있어.
안 해도 돼.
위에만 좀 할게요.
어.
빼갖고.
약을 처음부터 많이 발라서 들어가면, 어?
네.
굳이 안 해도 돼. 막 그냥 양, 양 막 많이 잡아가지고 그냥 한 번에 다 말고 있구만. 어? 파지를 위에다가 조금 더 올려서 파지를 대면 좀 더 쉽지 않을까. 그치? 어? 더 쉽잖아.
아, 팩 만드는 그 방금 짱
그리워.
팩 자꾸 쓰지 마, 팩은.
팩 안 쓴 지 다섯 달 됐어요.
어디 갔냐, 팩은. 저는요, 솔직히 이거 조그만 거 짧잖아요. 이것까지 다 마르려고 땡땡이까지 챙겨왔거든요.
음.
설거네, <laughs> 설거어. 설거어. 새거 새거다.
나머지는 뭐 파마 말다가 파마 다 나오게 생겼는데?
아유, 포기하면 안 될까요?
어?
뒤에 봐야 돼요.
안 돼, 다 말아야 돼. 음. 그리고 파마가 이 회사 만드는 회사가 정해준 시간 타임이 있어요.
네. 아, 회사마다 틀려요?
아니, 회사마다 거의 비슷해. 자, 우리가 회사에서 나오는 파마 타임이 열처리 오 분에서 십 분, 자연 타임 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거의 그 정도면 파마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로 보거든요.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로 봐요. 우리가 통상
한 시간 정도.
손상모 같은 경우, 어?
한 시간 정도.
어, 그거는 그 내가 얘기했잖아. 못 사는 동네일수록, 어?
오래 걸려요.
오래 두고 많이 만다. 어?
아이고.
쌍파마를 마는 데일수록,
땡땡이를 붙여줄게요. 네.
예.
잠깐만요.
쌍파마를 많이 마는 데일수록 많이 말고
오래 걸려.
오래 둔다. 시간이 오래 걸려. 염색 모발은 파마 열 처리하면 그냥 아웃이야. 무조건 자연 타임 봐야 돼.
저거 시간씩 다 들어가네.
그러니까 머리가 다 녹아버리지.
클리닉 사다가 해도 되겠다.
어?
또 클리닉 사다가 해도
음.
네, 어제 몇 분 할까요?
십오 잖아. 십오 분 짧게 줘.
오 분 할게요.
오 분 총타임 이십 분 되면 다 중화하자고요.
네.
다 하셨어요? 와.
아유, 손님 그, 그, 그렇게 높아요?
아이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지 한번 말아봐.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다 마는 게 중요한 거지.
아이고.
이게 파마를 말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은요, 이 앞에 기존에 말았던 파마가 알칼리는 날아가면서 산화가 되면서 파마의 역할을 제대로 못해요.
네. 네.
어? 그런 것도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약을 꼭 재도포를 또 해줘야 돼.
다시. 세상에 깝깝한 중생이 여기서 애를 먹고 있는데 커피가 넘어가요?
쌤 커피 한잔 할까요?
네. 제 것도요.
실장님! 아, 귀찮다.
먼저 한 사람이 여기
어디 갔어? 약 없이요?
여기 있으세요.
<laughs> 어디? 어, 앉아서 하는 방법도 있구나. 이 센스쟁이. 아. 컨닝을 해야지. 머리가 나빠서. 야, 너 어떻게 이제 나랑 찍어볼래? 바꿔볼래?
일 년 하시는 분들 많이 모였어요?
아니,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 다섯 분?
많이 모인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 네 명인데?
예?
저희 네 명인데?
아, 나 어떻게 고쳐?
나는 한 사람이 있어도 가고요, 두 사람이 있어도 가요. 그러니까 나는 멈추지 않는 게 내 장점인 것 같아요. 한번 시작했으면 그냥 끝까지 가야 됩니다.
또 없다고 또 고치면 안 되지.
그럼 그런 거 가지고 어
그러면 또 우리 저기 이거 봐. 아버지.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연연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하다가 내가 멈춰버리면 이거는 내 자존심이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한번 내가 생각했으면 끝까지 가서 뭔가를 이룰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난 보람도 많이 느끼거든요.
네.
하나를, 하나를 배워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얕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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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사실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거가 다른 데서는 없는 교육이에요. 근데 이거를 내가 가서 살롱에서 정말 현실적으로 써먹을 수 있어, 있어 내가 도움을 많이 받았다. 매출이 증대가 된다. 나는 난 그게 감사해.
스텝 때도 이런 파마 교육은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롤 스트레이트냐 다 직각 패턴에서 그냥 롤 스트레이트냐 아니면은 뭐 이거 트위스트냐 다대냐 그 차이인 거지.
해본 적이 없지. 그렇죠. 근데 저는 제가 이제 미용장 공부를 하면서 파마 패턴을 사실 난생 처음 배웠어요. 이렇게. 미용장 공부.
저희도 원장님 아니면 <laughs> 거의 할 일이 없었죠.
예, 그러니까 이런 미용장 공부를 하면서 이런 파마 패턴을 처음 공부를 접해보고요. 이걸 통해서 문서화로 만들었던 거지. 이게 지금 이건 문서잖아요. 이론을 내가 공식으로 풀어놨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문서로 풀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남한테 전달, 전달하는데 내가 없어도 이 문서만 보고도 내 기술을 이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의 문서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어, 어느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저도 이제 미용장 공부하면서 이런 파마를 제가 이렇게 파마를 말하니까 되게 좋았어요. 저는 이게 실세, 실세 생활에서 손님들한테 해보고 이렇게 하니까 내가 드라이 파마하는 것처럼 너무 편한 거야. 미용장 공부하면서 배웠던 이런 공식을 가지고 어, 문서로 한번 만들어 보니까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패턴이 지금 이런 여러 가지 패턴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거를 문서로 보고서 아, 요때는 파마를 마세요 하니까 실질적으로 이거를 가지고 응용해서 파마를 말하니까 손님도 좋아하고 디자이너도 드라이 파마에 대한 그런 강박관념이 너무 힘들었던 그 고정관념이 없어진 거고. 그럼 좋은 거 아닌가? 누군가는 이 혜택을 보고 있잖아요. 그럼 그게 최고거든. 그리고 이렇게 말아놓고도 풀어보라 이거지. 풀어봤을 때 본인이 결과도 한번 보라는 얘기야. 본인이 결과도. 그리고 대체적으로 나는 파마를 지금 요런 패턴에서 한 네 가지 패턴을 가지고 제가 파마를 말아요. 손님들한테. 근데 손님들이 와서 하는 말이 뭐라는 줄 알아요? 항상 똑같은 얘기예요. 여기는 파마 패턴이 완전 달라. 다른 미용실하고 달라. 어? 아, 역시 공부하니까 다르네? 어? 손님들이 그래, 손님들이 그래. 파마를 말면서 여기는 파마가, 파마 패턴이 희한하게 마네? 어, 그래, 맞아. 이렇게 말아야지. 제가 얘기하고 파마 말면서 얘기를 해요. 대가마가 있고요, 소가마가 있습니다. 대가마가 있고 소가마가 있는데 가마를 기준점에서 머리가 방향대로 머리가 납니다. 이 방향대로 머리를 말아서 어차피 nape <laughs> 중간부터 말아야지 끝에부터 말면 말이라 그게.
어, 깜짝이야.
안 들어가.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을 해줘. 손님한테 이해를 시켜. 그 다음에 손님들도 어떻게 얘기해요? 아, 맞다.
어, 맞아요. 어, 어, 그구나.
손님들도 이해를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내 고객이 될까 안 될까?
와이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구사해서 파마를 마는 데가 없, 없으니까 나한테 오는 거야.
끝에를 파지를 중간에다 다시 빼봐. 파지를 중간에다 대. 약을 발라서 파지를 끝에를 대지 말고 중간을 대. 한 삼분의 이 정도를 올려.
위로도 올리고 아래도 올리고.
그렇지. 그렇게 되면 끝에 말기가 편하잖아. 왜 자꾸 끝에다 말아? 어? 그러면 중간 속도 이제 노트가 들어가. 뺀 상, 뺀 상태에서. 그렇지. 중간 속도 들어가.
어.
손이 자꾸 흔들리네. 담배 끊어.
아이고야.
담배, 담배를 안 끊으니까 그게 손이 흔들리지.
담배 끊었어요? 안 끊었나?
술, 술 끊어야 되겠네.
<laughs>
조금 이게 더 올라가야 되는데.
손이 흔들리잖아.
음. 아이고 꼴찌다. 오늘 아예 꼴찌야. 꽁줄 꿔가네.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아, 짜증나.
우리 애들 말로, 젊은 애들 말로 쩐다. 그러지?
정 선생님도 내가 볼 때는 빨라.
쩐다.
어?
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욕심도 많고 하는데 나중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를 문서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레시피.
젊으신데
배우면 뭐 할 거야? 공부해서 뭐 할 거야?
자기 만족.
혼자만 되라고?
자기 만족해?
저는 세미나 조금 다니는 것 중에 하나가 보고 싶어요. 잘하는 사람들을.
아니 그러니까.
눈, 눈 또, 눈도장?
근데 대부분 가보면은 조금 아 이게 말빨인 사람도 엄청 많고.
그럼 많지. 근데 그 말파리 사람이 장사 더 잘해.
<laughs> 맞아요. 그럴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그만두고 싶지.
장사 더 잘해.
<laughs> 회의감들.
장사 더 잘해. 그 말빨인 사람이. 근데 잘 옮겨.
정말 말을 잘해.
한 곳에서 오래 못해.
약발이 떨어지는 <laughs> 쉽게 말해서.
약발이 떨어지면 오래 못해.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잘 안 옮겨. 왜? 손님들이 이해를 하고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지득하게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그 사람들은 단골 고객이 많이 생겨.
좋아.
말빨이 센 사람들은 지겹거든. 그리고 이 빨리 빨리 지겨워해. 말빨이 센 사람들은.
이게 당장은 효과 있는데요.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아 그러니까 빨리 가게 옮긴다니까?
음, 음.
자주 옮긴다니까?
빼먹고 가버리는 거지.
응. 돈 좀 빼먹고 얼른 가버리는 거야.
음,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야, 네가 이길까?
그리고 항상 내가 공부를 했던 거는 문서로 남기려고 노력을, 자기 걸 만들어서 문서로 남기셔야 돼.
내가 이길까?
항상. 그리고 그 자기 만족이라고 하지만 어, 지금 선생님들이 이제 한 오십 대 정도 돼봐요. 손님이 나한테 올까?
그냥 또 처지겠죠.
안 와.
오십 대까지 해도 되는 거거든. <laughs> 성공하려면 오십 대까지만 해도 성공인 것 같은데 남자는.
어? 성공이야.
아, 선생님, 뭔 말씀이세요?
아니, 남자.
남자.
수명이 훨씬
남, 남자가 수명이 좀, 좀 짧다고 그랬어, 남성분들이.
여자는, 여자는 육십 대, 칠십 대까지 하셔도 돼요. 남자는 오십 대 이상 되면 못해.
어떡하냐? 그럼 뭐해요, 밖에서?
강의를 해야, 경영해야지.
경영.
아, 오너로 가던가.
경영하든지 강의를 해야지. 그럼.
씨이오.
경영을 하든지 강의를 해야지.
음,
나는 내가 오십 대 이후에 강의를 할 목적으로 사실 이걸 하고 있어요. 오십 대 때는 지금 교육비보다 더 많이 받을걸? 말도 못하게 받을 거야, 아마.
음,
내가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
고가. 미리 사인 받아야겠다, 우리 원장님.
그 아카데미를 차리, 차리고 교육을 할 거란 말이야.
오, 저 차,
그때 되, 그때 됐을 때는 지금보다 몇 배 비용을 내고 내가 나한테 공부를 받아야 될 거란 말이야.
음.
그리고 왜 우리나라에서만 하나? 외국 나가야지.
아, 했어요, 원장님.
아유, 너 꼴찌 아니야.
아, 빠졌지 마.
<laughs> 빨리 씌워 얼른.
아, 약 안 발라도 돼요?
빨리 비니, 비니캡 씌워서. 응, 안 발라도 돼.
뭐, 뭐. 그,
어우, 수명.
비니캡 빨리 씌워 얼른. 씌워서 캡 씌워가지고 오 분 놔둬.
선생님,
중화, 오 분 있다가 중화해.
네.
응?
선생님 제가 갖다 드릴게요. 비닐캡.
결, 그 시간 타임은 저기만 봐. 십 분만. 중화 타임은.
아,
아, 다 하셨어요?
칠 분만 봐도 돼.
예.
칠 분, 팔 분만 봐도 돼.
고객님 눈을 잘 감아버렸어.
그래서 그런 문서를 만들어야지만, 왜? 내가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야.
약도 들고
자기 만족은 없어. 왜? 현실은 그게 아니거든. 내가 먹고 살아야지. 내가 먹고 사는 게 현실이야.
숨 막혔어.
나는 내가 지금도 왜 이런 걸 해서 아까 내가 한 명이 받아도 나는 갈 것이고 두 명도 두 명도 갈 것이고 내가 그 말을 왜 했는지 알아요?
예.
내가 멈추면 내가 중간에서 이 상황을 멈춰버리잖아?
원장님?
그럼 나중에 할 게 없어.
죄송해요. 요거를 짱
내가 도태된단 말이야. 그래도 끝까지 가는 거야. 그냥 고, 고인 거야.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줘요.
그리고 자료를 많이 만들어 놓고 유튜브나 이런 자료를 엄청나게 많이 올려놔요.
완전 짱이시겠네.
나 지금 유튜브나 이런 데 엄청나게 올려놔요. 다음팟이나 이런 데, 카페나 이런 데 안 올려놓은 데 없잖아.
이 화장실
왜? 나를 파는 거야, 나를.
어, 꺼내죠.
나를 팔아야지. 하셔야지. 자기 만족은 없어. 자기 만족은 굶어주기 딱 좋아.
어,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혼자 만족해요.
<laughs> 어?
혼자 만족해요.
그럼 굶어주기 딱 좋아.
<laughs>
그러면 내가 돈을 벌려고 하면은 해야지.
정리해야지.